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임자년에 태어나서 경술월, 을미일, 임오시, 을목일주가 술월에 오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이신데, 을목나무로 태어나서 술월에 오시에 태어났으니까 이제 덥다는 얘기인데요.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하나, 수가 세 개, 합이 여덟 자니까 오행은 다 갖췄는데, 을미일주가 백호라서 배우자궁이 좀 나쁘다. 얼주가 경술이라서 부모궁이 나쁘고 내가 다소 고집이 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이 이제 48살, 살아가는 운이 을사대운을 살고 있어요. 을사대운도 운이 좀 나쁜 편에 속합니다. 올해 이제 기해년, 이제 기해년에도 이제 사해충이 있어서 구설수가 있고 좀 관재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전체적으로 이분이 운이 상당히 안 좋게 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계속 운이 안 좋게 흘러와서 뜻을 이루지 못하고 여러 가지 힘들게 살아왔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금이라는 글자가 이제 배우자인데, 남자는 이제 일찍 만나는 사주예요. 이성을 일찍 만나고 이제 나보다 나이가 더 먹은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사주인데, 이분이 이제 한 가지 잘못된 점이 있는데, 자식이 이제 장애를 가진 자식을 두었어요. 그게 이제 가슴 아픈데, 실제가 자식을 키우다 보면은 정상인 자식을 키우면서도 힘들은데 장애를 가진 자식을 키우는 그 부모들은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우리가 정상적인 자식도 그렇게 힘들다고 하는데 그 마음속이 얼마나 애처롭고 마음이 상처가 클까요? 그러니까 정상인 자식만 둔 것만라도 엄청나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데, 살다 보면 그런 생각이 별로 안 들죠. 그리고 때로는 장애인을 무시한다든가, 요즘엔 이제 참 말이라도 장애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옛날에는 참 안 좋게 표현을 해서 정말로 몸둘 바를 모르고 어떻게 사는 것 같지 않고 살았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많이 좋아져서 장애인이라고 하고 또 비장애인, 장애인 그러는데 정부에서도 또 수당도 많이 주어서 살만한 사회가 됐다. 근데 지금도 장애인 학교를 진학하면은 들고 일어나서 못 지킨다. 아파트 값이 떨어진다. 집값이 떨어진다. 실제가 연구를 해보면 전혀 그런 것이 없다 그럽니다. 일부 분야에서 앞장서 가지고 우리 집값 떨어진다고. 그거 진짜 사회의 그 님비 현상입니다.
그걸 돌봐주지는 못할 망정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학교 짓는데 무슨 장례식장도 아니고 이건 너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사람은 가슴 아프게 자식을 장애인 둬가지고 참 어렵게 산다. 근데 이모 이제 시주가 있는데 이제 그 임은 좋고 이제 오는 나쁜 겁니다. 그 오음이 이제 합의됐는데 그동안에 계속 운이 안 좋게 와서 특히나 이제 28대부터 너무너무 운이 안 좋게 한 거 사오미 여름으로 가니까 이 사람은 이제 숫자가 들어와야 물 숫자, 수가 들어와야 제일로 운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동안에 전혀 물은 안 들어와서 물은 안 들어오니까 나무가 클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늦게 늦게 60대 후반 가야 물이 다소 들어오니까 그때 가면 좋다. 50대 후반만 가도 좀 좋은데 정상적으로는 60대 후반 가야 되니까 너무너무 운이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늦게 들어와서 문제다 이렇게 봐지는데 안타깝죠. 운이 좀 일찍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좀 딱한 분이 있는데 여기 가면 운이 좋고 이제 그동안에 살아간 운이 전부 다 나쁘기만 운이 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자식을 두었지 않는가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 또 시주에가 그 육해라는 걸 가졌습니다. 그 육해라는 것은 해설은 구병, 오래된 오래된 병을 가지고 살 수가 있다. 또 장애, 신체에 어떤 장애가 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설합니다. 이거 육해라는 건 또 육친하고 무뚝뚝하고 이거 자식입니다. 오가 자식하고 정이 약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겨우니까 진짜 한쪽으로는 미웁게 보일 수도 있고 그러나 애처로우니까 그렇게 또 애증이라는 거죠. 사랑도 있고 증오도 있고 그러는 건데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그런 엄마 사주인데 이제 한창 나이입니다. 전반전인데 이제 어려운 일은 다 지났어요. 이제 58 대운이면은 갑진대운인데 이제 지금보다는 그래도 훨씬 낫고 지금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이제 후반전에 가면 훨씬 이제 편하리라 보는데 장애가 심하면은 그걸 평생 이제 그 부모가 그 안고 살고 가야 되는데 부모가 나이가 먹어서 벅차든가 세상을 떠나면 그 자식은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다행인 것은 정부에서 아주 제도가 좋아서 다 정부에서 책임을 지는 입장이니까 아주 장애 둔 부모들도 정말 괜찮은 부분이죠. 오늘 여기 그 부산의 뉴스를 보니까 79살 먹은 사람이 자기 부인을 목졸라서 살해했다는 것이 긴급 뉴스로 나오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는 좀 이해가 갈 것이 20년 동안에 아내 병을 뒷바라지했답니다. 간호를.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아내가 또 암이 두 가지가 있어서 이제 말기암이랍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지칠 대로 지쳤고 조금만 더 참으면은 자연사 할 텐데도 그것도 못 견뎌서 그 남편이 목 졸라서 죽이고 자식들한테 엄마가 죽었다고 또 이렇게 했네요. 안타깝지만은 나름대로는 또 다른 생각도 많이 있는 거예요. 20년 동안 간호를 했으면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예. 근데 그걸 참 너무너무 어려워서 그런가 조금만 견뎌도 자기 아내가 스스로 갈 텐데 그걸 못 참고 그런 나쁜 짓을 했다고 그러니 그렇게 했으면 자기도 목숨을 끊고 같이 하늘나라로 가든지 그래야 되는데 79살이니까 삶을 얼마나 살겠어요. 이제 깜빵에 가서 있어야 할 텐데 차라리 그러느니 와이프 그렇게 세상으로 보냈으면 자기도 갔어야 되는데 그 긴급 뉴스로 지금 부산에서 나오는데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 장애를 가진 사람들 또 간호하는 가족들 참 너무너무 못 견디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이분 사주도 충분히 이해가 가고 그 배우자 궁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위험하다. 예, 배우자도 편치 않을 걸로 보고 어쨌든 운이 나무로 태어나는데 물이 와야 되는데 물이 천년 안 들어오고 그동안에 몇십 년을 그냥 아주 메말라게 살아온 거예요. 그 나무가 어떻게 견디겠어요? 참 한없이 존경심이 가고 어려운 사주다. 그러나 후반전에 가면은 훨씬 낫다. 이렇게 봐지네요. 그 육해를 가진 사람들은 지병을, 구병을, 오래 있는 병을 가질 수가 있는 사람이 많고 또 무정에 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 육친하고 엄마가 그러면은 엄마하고 정이 없다든가 자식이 그러면 자식하고 그렇다든가 남편이 육해에 걸려 있으면 남편하고 정이 없다든가 무덤덤하게 산다 그런 것입니다. 어쨌든 이 사주도 안타까운 사주인데 다소나마 내년부터라도 이제 훨씬 나아지니까 내년부터 이제 물로 가네요. 경자 신축, 임인 계묘 훨씬 좋으리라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제 그랬나 싶어서 허리가 펴질 수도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가정생활했으면 합니다. 여기서 줄입니다.